슬라이딩 커버 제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슬라이딩 커버 100% 알루미늄으로 재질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운 제품입니다. 커버 개폐 시 자동으로 말림고 커버를 닫을 때는 노끈줄을 당기면 됩니다. 차량 손상 없이 무타공 클립 방식으로 장착합니다. 커버 1단, 2단, 3단 멈춤 기능이 있습니다. 롤바 호환 장착 가능합니다. 용품 선택, 적재 안바닥 체크판, 트렁크 힌지 도우미, 리어 스텝, 2열 시트 각도 조정 작업, 슬라이딩 커버 플러스 103 엣지 롤바. 슬라이딩 커버 장착 차종은 렉스턴 스포츠, 렉스턴 스포츠칸, 콜로라도, 포드레인저, 코란도 스포츠 장착 가능합니다. 장착 문의사항은 세진지프탑으로 010-385-32405로 연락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꼼꼼하게 장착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